복음에 빚진 자. 그리스도인들은 정체성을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여기서 이 고생을 하느냐는 것이 항상 확인되어야 합니다. 만일 이것이 확인되지 않는다면 영적 침체에 빠지면서 무기력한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편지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들도 아니고 자유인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 때문에 고생하면서 로마에 살아야 합니까? 그것이 바로 로마 교인들의 정체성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가난하고 비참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들이요 거룩한 백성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가 퇴직하신 분들 중에는 할 일이 없어져 굉장히 삶의 의미를 잃고 침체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더 이상 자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없고 자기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는 자의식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퇴직 후를 생각해 돈을 많이 모아 놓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으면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필요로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골프 치거나 여행 다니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면 재산은커녕 많은 빚을 졌으면서도 너무나도 생생하게 삶의 의욕과 필요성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돈이 없고 권력이 없어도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자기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 두 가지 모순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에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우선 빚진 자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해 갚아야 할 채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요즘 카드를 잘못 사용해 카드 빚이 있는 사람은 회사로부터 너무나도 심한 빚 독촉을 받고 잘못하면 그 빚을 갚으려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빚은 돈을 빌려 쓴 빚이거나 카드를 함부로 사용한 빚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빚은 복음 때문에 생긴 빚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는 빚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엄청난 재산이 있었는데 그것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 모두에게 필요한 복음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복음은 사도 바울에게 부채인 동시에 엄청난 재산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은 두 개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5절로 7절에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두 개의 정체성이라는 것은 주님에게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아버지가 불분명한 사생아로 태어나셨고 지독하게 가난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 출신이며 학력은 없고 직업은 전직 목수였다가 그 후에 무직이며 갈릴리의 어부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성경을 가르치셨고 나중에는 유대인 지도자들의 시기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비참하게 죽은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또 다른 모습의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으며 동정녀의 몸을 통해 이 세상에 오셨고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오르셔서 지극히 높은 분이 되셨습니다. 인간적 입장에서 예수님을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분이시며 과대망상증에 걸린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보다 귀한 분이 없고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분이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에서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은 로마에 끌려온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대개 이 사람들은 전쟁 포로가 아니면 빚으로 노예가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에서 가장 천하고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갔다가 성령을 받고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을 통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던 중 로마 황제의 유대인 추방령이 내려짐에 따라 신앙이 좋은 유대인들은 모두 로마를 떠나고 성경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는 이방인들만 남아 교회를 지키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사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로마의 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을 만큼 수준이 떨어지는 교회였습니다. 과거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고 돈 많은 사람들도 빠져나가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무식하고 가난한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손색이 없으며 다른 어느 누구보다 존귀한 사람들이라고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이방인들은 전쟁 포로로 붙들려 왔거나 빚으로 팔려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든 고향도 떠났고 가족도 모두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 보았을 때 가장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자유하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유되었다는 뜻입니다. 마치 어떤 노예가 자기 주인에게 예속되어 있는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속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경우 자유인들이 아니었고 주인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두 사람의 주인이 있는 셈이었습니다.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데 비해 몸은 로마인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도대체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 혼돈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신앙을 가짐으로 형편이 더 나아져야 할 텐데 오히려 더 많은 시기와 미움이 일어나게 될 때는 신앙이 부족해 그렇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이런 취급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 때 우리의 영혼이 참으로 존귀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는 고상한 당당함이 있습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건방지고 교만하다고 생각해 더욱 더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편으로는 그리스도에게 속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의 지배를 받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우리가 그냥 노예라면 비참해지고 천해지면 하루하루는 살아가겠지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뜨거워지면서 겉사람은 현실의 신분과 처지 때문에 추워질 때 우리는 갈고 닦이면서 하나님의 보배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권력자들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연단시켜주는 교관입니다. 우리는 그 엄한 교관 밑에서 진정으로 겸손하고 정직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감사한 것은 이런 가운데서 로마 교인들의 신앙이 잘 자랐으며 교인들도 많이 늘어났던 것입니다. 8절 말씀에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여기서 로마 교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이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지금까지 그들이 의존하던 유대인 교인들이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떠나니까 로마 교인들은 스스로 신앙생활에 더 열심을 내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신앙 좋은 유대인들이 있을 때보다 신앙이 좋아지게 되었고 교인의 수도 훨씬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방인들이 늘 손님의 위치에 있다 적극적으로 교회 일에 참여하게 되면서 다른 이방인들을 많이 전도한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사람은 언제나 받아 먹기만 하고 어린아이처럼 돌봄을 받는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든 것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마 교인들이 마음으로는 그리스도를 섬기지만 몸으로는 로마인들을 섬겨야 했던 것, 신앙이 좋은 유대인들이 로마를 떠난 것은 큰 손실이요 불행이지만 길게 내다보면 그들이 제대로 연단받을 기회였고 스스로 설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있다 하더라도 믿음의 눈으로 자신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차피 이 세상을 완전한 천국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빨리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바울이 로마 교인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바로 로마 교인들의 믿음이 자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의 은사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로마 교회는 아마추어 교회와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예루살렘에 갔다가 복음을 들은 유대인들이나 개종자들을 중심으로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말씀 자체가 유대교의 한계를 벗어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가 유대인들이 추방된 후에는 헬라어로 된 구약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헬라 지식인들이 있었으나 그들은 아직 바울의 강력한 구원론을 듣지 못했고 바울의 능력의 설교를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여러 번 가려고 했으나 길이 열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왜 사도 바울의 로마 길이 막혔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복음을 전한 아시아의 여러 이방인 교회들을 돌아보는 것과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어 헌금을 가지고 가는 일이 더 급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로마행을 마지막 할 일로 계획을 세우신 것 같습니다. 주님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오기 전에 다른 할 일을 다 해놓고 또 바울 자신도 아주 강한 말씀과 믿음으로 준비해 로마에서 마지막으로 순교의 피를 뿌리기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빨리 로마에 오지 못한 것만 보면 손해인 것 같지만 그동안 더 강한 복음의 사자로 준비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는 것을 결코 자신의 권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할 수 없는 부채이며 빚이기 때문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사도 바울은 결코 로마인들에게 돈을 빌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무식한 자에게 너무나도 많은 빚을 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게 무한정으로 빚을 졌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살리셨고 또 자신에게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말씀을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먼저 믿은 우리들은 다른 영혼에 대한 빚을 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빚을 진 사람입니까? 사실 모든 사람들이 채권자들이지만 특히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부담을 주셔서 어떤 특정인을 향해 가게 하십니다. 그 사람들이 일본 사람일 수도 있고 중국 사람일 수도 있고 아프리카나 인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지금까지 로마의 변두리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먼저 변두리 지방에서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며 기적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제 로마서를 통해 당시 세계의 중심부인 로마의 복음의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즉 이제는 로마의 불신앙과 말씀으로 붙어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빚을 갚는 자의 겸손한 태도와 로마 교인들의 도움으로 이루고 싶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바른 말씀이 증거되기만 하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며 이것이 세상에 빛을 비추면 사탄의 나라를 흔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통해 이 귀한 축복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위대한 복음이 증거되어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사탄의 세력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능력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